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세월호 참사 이 주기를 맞아 희생자들의 영면을 바라는 마음으로 잠시 다 함께 묵념을 진행하겠습니다. 일도 묵념. 바로 함께 동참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관중 여러분, 잠시 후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한국프로축구연맹 리스펙트 이벤트 공식 행사가 이어지겠습니다. 본 행사는 올해로 시행 삼 년 차를 맞는 리스펙트 캠페인의 취지인 상호 존중 의식을 고취하기 위해 진행하는 행사로 양팀 감독, 주장, 서포터, 그리고 심판진이 함께 행사에 참여하겠습니다.
네, 양팀 주장 그리고 감독님 그리고 심판진 여러분 앞쪽으로 나와주시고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양팀 주장 우리 인천의 김동섭, 수원의 오장은 선수가 리스펙트 주장 완장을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 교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관중 여러분 모두 존경하는 마음을 담아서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라운드 내에서는 선의 경쟁으로 승패를 가르고 경기가 끝난 이후에는 동업자 정신을 함께 격려와 축하를 나누는 존경의 의미로 양팀 주장이 리스펙트 주장 완장 배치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우리 인천 김도훈 감독님과 수원 서정원 감독이 대기심에게, 주심과 대기심에게 리스펙트 패치를 붙여주시겠습니다. 우리 선수단과 주심은 서로 신뢰하는 마음을 갖고 그라운드에서 공정한 판결 그리고 최선을 다하는 모습으로 관중 여러분, 축구팬 여러분에게 멋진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반대로 우리 주심과 대기심께서 양팀 감독님에게 리스펙트 배지를 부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함께해 주신 우리 여섯 분 기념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다 함께 다시 한번 존경의 의미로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상으로 리스펙트 행사를 마치겠습니다. 오늘 멋지고 공정한 경기 부탁드립니다.